트와이스, JYP 엔터테인먼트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그룹 트와이스가 일본 TV아사히 드라마 심야의 유감천만 사랑도감 주제가를 부른다. 21일 소속사 JYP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트와이스의 일본 신곡 Stay by My Side, Stay by My Side가 10월 6일부터 방영되는 이 드라마 주제가로 선정됐다. 드라마 원작인 만화는 일본에서 전자판 다운로드 수를 포함해 200만 부 넘게 팔렸다. 트와이스는 드라마 주제가는 처음이라며 이 작품은 20, 30대 여성에게 공감을 얻은 인기 만화를 원작으로 하는데 저희 노래도 사랑에 빠진 여자 마음을 담은 아련한 업템포 곡이라고 설명했다. 아울러 트와이스는 지난 12일 공개한 일본 첫 정규 앨범 BDZ로 오리콘 주간 앨범 차트 1위를 차지했다. 오리콘 일간 앨범 차트에선 일주일째 정상을 지켰다. 지난 19일 발표된 빌보드 저팬 최신 차트에선 Hot Album, Download Album, Top Album Sales 3개 부문 1위에 올랐다. clap@yna.co.kr 2018년 9월 21일 9시 16분 송고.